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 박지훈 매니저가 좀 20대에 저를 만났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열심히 커플 매니저로 하면서 결혼쌍 정말 많이 시켰죠. 수백 쌍 이상 결혼시켰고 지금 호주, 뉴질랜드를 담당해서 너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가 신뢰하는 박지훈 커플 매니저가 오늘 호주에 거주하는 82년생인데요. 외모와 체격이 좋은 성공한 교육사업을 하는 재혼 남성을 추천했습니다. 재혼 남성입니다. 82년생. 이해심이 많고 센스가 있는 선한 인상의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 호주의 한인 싱글들이 만남을 점점 많이 갖기 시작했습니다. 영어권 국가에서 미국 다음으로 많은데요. 재혼 만남도 많고 유능한 분들도 많습니다. 비전 있는 사업으로 계속 발전하고 있는 유능하고 잘생긴 이분 재혼 남성은 박지훈 매니저가 추천했습니다. 82년생이면서 호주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연봉, 연수입이 30만 불 이상입니다. 본인 재산도 뭐 거의 300만 불 이상이면 82년생인데 성공한 남자죠. 남자 형제 둘 뒀어요, 부모님께서. 그중에 첫째고요. 키도 1m 77cm에 75kg 건장합니다. 초등학교 때 호주로 이민을 갔습니다. 차분하고 진취적인 성향의 자성한 성격이죠. 낮고 조용한 목소리, 외모가 좋은 남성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서 비율도 좋다고 합니다. 교육사업을 안정적으로 하고 있고 수입도 안정적입니다. 계속 지금 현재 30만 불 정도 되지만 계속 늘고 있다고 하네요. 교육적으로 확실한 비전을 가진 남성입니다. 주변에서 신뢰를 하고 있고 한 번 맺은 인연은 이어간다고 합니다. 같이 일하는 분들도 최소 10년 이상 되신 분들이라고 하네요. 사업으로 늘 바쁘지만 집안일 또 요리도 능숙하게 잘하는 남성입니다. 외부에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보다는 집에서 조용히 영화 보고 커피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초등학생 자녀는 상대방이 양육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이분 남성은 아마 남자들 비슷한 생각을 가질 것 같은데 한국 남자들 선한 이미지의 여성을 만나고 싶습니다. 이쁜 얼굴보다는 선한 이미지의 한두 살 연하부터 만나고 싶다. 여성이 자녀가 있는 경우도 괜찮다고 합니다. 단 이해심이 많고 지혜로우면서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능하면 호주에 거주하는 여성이거나 뉴질랜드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성에 대한 조건은 크게 배우자 조건은 상관없다고 합니다. 지금도 본인이 수입이 많은 편이고 노후를 위해 많이 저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미래를 계획하기엔 정말 좋은 남성인데요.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 정말 그 킹카 중에 킹카네요. 이 남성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저희 박지은 매니저에게 연락 주십시오.